안녕하십니까. 신천식의 이슈 토론입니다. 이슈는 우리 생활 속에 있습니다. 연말 연시를 맞이해서 평소보다 많은 사람을 만나고 외부 출입이 잦아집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고민 많이 하실 겁니다. 나한테 맞는 화장은 어떤 화장이 맞는 거고, 옷은 어떻게 입어야 되고, 스카프라도 하나 구입하려면 어떤 스카프가 나한테 맞을지 고민 많이 하시죠. 신천식의 이슈 토론에서 오늘 의문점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오신 분 소개하겠습니다. 대전대 보건의료과학대학 뷰티건강관리학과 방기정 교수 나오셨습니다.
네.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대전대학교 뷰티건강관리학과 방기정입니다.
뷰티 건강관리하시는 학과의 교수님이시라 포스가 남다르시네요. 얼굴부터.
아, 너무 과찬이시고요.
예.
<laughs> 항상,
오늘 그 제목이 동안 핫 아이템 뭐 이렇게 잡았는데 본인이 동안의 모델이신 것 같아요.
네. 아유, 너무 과찬이셔서 오늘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laughs>
<laughs> 우선 이렇게 좋은 자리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몇 가지 그냥 간단한 그 한두 개의 그 핫 아이템이나 또 팁 정도를 제가 같이 알려드릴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진행 순서를 우선 좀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 큰 단락으로 나눠서.
예, 우선은 연말 연시 모임도 잦으시고 그리고 또 좋은 장소에는 가야 되는데 사실 옷도 걱정이고 헤어도 걱정이고 메이크업도 걱정이고 어쩔 때는 굉장히 좀 속상하실 때가 있으실 겁니다. 집안에 있는 그 평상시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스카프라든가 또는 아니면은 이제 가지고 있는 그냥 주변에 그 본인 화장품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그 젊어 보이고 5년, 10년 굉장히 자연스럽지만 예쁘다, 아니면 멋있다, 근사해졌다 이런 얘기를 좀 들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별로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방 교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러한 염원과 소원이 실현되는 인류 사상 위대한 순간이 지금 여기서 진행되고 있는 거네요. 어려 보이고 싶어하는 건 모든 여성들, 특히 남성들도 마찬가지죠. 그 동안을 유지한다는 거.
그쵸.
이제 저도 어려 보인다는 얘기가 더 듣고 싶어요.
부러우세요?
자, 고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제 칼라, 특히 아까 말씀하신 퍼스널 컬러, 본인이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는 신체적 특성 뭐 이런 걸 얘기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헤어 뭐 연출법부터 시작해서, 그다음에 이제 화장, 메이크업, 또 의상, 코디나 또 소품을 이용해서 본인의 이미지를 돋보이게 하거나 다른 모습으로 변신하게 하는 그런 마술 같은 모습이 이 자리에서 이제 막 연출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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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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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예, 굉장히 많은 그 방법이 있지만 오늘은 그 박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그런 그 몇 가지 팁을 퍼스널 컬러를 기준으로 해서 본인이 어릴 때부터 그리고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있었던 컬러를 최대한 활용을 하셔서 좀 쉽게 그리고 주변에 있는 도구들을 이용을 해서 충분히 5년 이상, 10년 이상은 좀 젊어 보이는 자신감을 가지고 모임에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